예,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포켓몬스터 DP라는 스핀링 장난감인데요. 저번에 동대문 장난감 골목에서 구입을 했고요. 반다이 정품이네요. 포켓몬스터 DP라는 거는 포켓몬스터 애니메이션 시리즈 세 번째 작품이고요. 국내에서는 뭐 포켓몬스터 DP라는 이름으로 방송됐다는데, 뭐 포켓몬스터 팬들이 뭐 인정하는 애니 시리즈 중에서 뭐 아주 최고라고 뽑히는 수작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. 오늘 보여드릴 건 스피닝 데오키스인데요. 예, 이렇게 생긴 놈이죠. 이렇게 생긴 놈인데, 3세대에 첫 번째 등장한 뭐 호연지방의 환상의 포켓몬이랍니다. 타입은 에스퍼고 분류는 DNA 포켓몬, 특성은 pressure라고 합니다. 외계에서 온 포켓몬인데 상황에 따라서 자유로이 몸을 바꿀 수 있는, 바꿔서 지능적인 배틀을 한다고 합니다. 그 터미네이터에 나오는 그런 괴물이 생각나네요. 어떤 제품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조카하고 가서 놀라고 하나 뜯어보려고 합니다. 반다이에서 나온 정품이고요. 이렇게 대원에서 수입을 한, 대원 미디어에서 수입을 한 제품인가 봅니다. 나무킹, Deoxys 스피드폼, 디펜스폼, 루기아, 도라라 포켓몬. 포켓몬이 있으면 좋은데 포켓몬 같은 경우는 없고요. 이런 것만 좀 몇 개 있더라고요. 두 개에 얼마라고 하던데 가격이 가물가물한데, 저번에 올린 동영상에 보시면 가격을 제가 올려놨을 겁니다. 이렇게 대결을 할 수 있다는데 나중에 저거랑 붙여서 한번 시합을 해봐야겠네요. 뭐 별다른 내용은 없고요. 영실업 에서 수입을 했고, 스피닝 런처 Deoxys 스피드폼이랍니다. 완구 제품이고 뭐 별다른 설명은 없네요. 어떻게 하라는 얘기도 없고 다 아시는 건가? 저만 모르고. 예, 포켓몬은 잘 몰라서요. 보자. 설명서가 들어있네요. 다행히도. 으아! 나의 아이폰이 바닥에 떨어질 뻔했네. 자, 이렇게 생긴 제품인데요. 이렇게 하나 들어있고, 뭐야? 아, 또 정품이라고 또 뒤에다가 이렇게까지 해놨네요. 아주 정품들 보면 이게 좋긴 한데 아주 뜯으려면 짜증나죠? 그 토이스토리나 뭐 또복 같은 거 사면 아주 이런 게 무진장 달려있는데, 트랜스포머 정품 사시면 엄청나게 달려있습니다. 막 그때는 이제 칼로 끊어버리는 게 제일 편하죠. 이렇게 놓는 이유는 이제 뭐 배송 중간이나 뭐 할 때 이제 떨어져서 파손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요것도 잘 뒀다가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예, 이런 제품 두 개가 있는데 여기다가 꽂는 것 같네요. 꽂는 것 같은데 뭐야, 여기 저게 뭐 튀어나와야 꽂든지 할 것 같은데, 아, 이렇게 나오면 꽂고요. 우선 모르는 상태에서 한번 볼까요? <laughs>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이거 한번 눌러볼까? 이거 뭐야? 그냥 빠져? 그래, 그건 거라고 치고. 아, 여기 뭐 돌리는 게 있네요. 오! <laughs> 오!
3단계? 0단계. 0단계 있고 1단계. 뭐야? 전혀 다른 걸 모르겠어. 속도가 좀 다른가? 네, 설명서 한번 볼까요? 설명서를 보면 좋게 얼굴 앞에서는 작동시키지 말라고 하네요. 사용 전에 읽어보려는데 얼굴에 뭐 튀거나 그럴 때 조심해야 된다니까요. 조심하시고, 회전핀 있고 준비, 슈팅 버튼. 아, 저걸 돌리면서 슈팅을 쏘면 되는구나. 회전 시동장치, 에너지 카운터, 피규어 거치대? 피규어, 이게 무슨 피규어 거치대야? 그걸 뭐 다 거치대 하는 거 밑에가 뭐 또 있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, 아, 요게 받침대, 요렇게 받침대도 있고요. 별별 기능들이 많이 숨어 있는데 얼라들이 좋아할지는 확실히 모르겠습니다. 휴대고리, 이거를 뭐 휴대하고 다닐 일이 있나? 근데 휴대고리도 달아있답니다. 휴대고리 달아있고, <clears throat> 요게 어택 피스라고 합니다. 어택 피스고, 근데 어택 피스에 요게 그냥 붙어 있는 것 같은데, 무게는 약간 요건 쇠로 돼 있어서요. 진짜 말대로 저 튀면은 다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네, 하여튼 제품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준비 버튼을 누르면 앞판이 올라가고요. 회전핀이 올라오고, 링에 꽂은 후에 홈에 맞춰서 링에 더 꽂으시면 되는데, 뭐 꽂는 건 별로 어려운 건 아니고요. 올리고 다른 손으로 발사대를 감싸진 후에 이걸 잡고 이걸 돌리란 얘기겠죠. 아까 이쪽 거 그걸요. 네, 그리고 하시고, 그 다음에 속도를 올린 후에 슈팅 버튼을 누르면 피규어가 회전을 하면서 날아간다고 합니다. 지금 잘못 날렸다가 저 쌓아놓은 레고 블록 다 떨어지면 안 되죠? 그러니까 저쪽으로 한번 쏴보겠습니다. 저쪽으로 나가긴 하려나? 아, 이게 쏴지면서 휴대 방법? 아, 이거 휴대하는 방법은요. 아, 요게, 요 거치대, 요게 거치대랍니다. 뭐 거치대인데 안 들어가. 네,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니랍니다. 여기에는 지금 저 고정이 안 되거든요. 여기에서는 그냥 빠지기 때문에 안 되고요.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서 고정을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에너지를 움직여서 뭐 하고, 게임 방법을 보시면 장착하고 에너지 카운터를 높은 채로 적당하고 가장 빠른 회전을 한 다음에 준비 시작하는 슈팅에서 부딪히게 한다. 예, 방식이라는데 별건 없네요. 예, 하여튼 뭐 이렇게 휴대를 하고 다닐 일이 있나? 모르겠네요. 하여튼 뭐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알아두시고, 발사는 이걸 이렇게 올리시면 네, 눕혀서 쏴야겠다. 이쪽으로 쏴야 되니까. 자, 이렇게 끼우시고요. 에너지를 지금 최대 3단으로 올렸습니다. 안 돼. 좀 내리자. 예, 이거를 뭐야?
다시 준비! 끼우시고 준비. 이게 뭐야? 어? 왜 이렇게 메가리가 없어? 벌써 고장난 거야? 이런, 뭐가 좀 툭 빠졌네요. 이런 꼬진 제품을 봤나. 이러니까 안 팔려서 동대문에서 싸게 팔지. 네, 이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뭐야 이게 벌써 고장나면 어떡해. 이런, 못 보여드리겠네요. 네. 이런 제품입니다. 쉽게 고장나는. <laughs> 아니 뭘 했다고 고장이나 벌써. 뭐 고장시에 어떻게 하라는 얘기도 없고. 그러니까 이게 돌아가면 빠지면 이렇게 돌아가나? 이런다는 얘기인가요? 요거는 지금 분리가 따로 안 되는 거, 분리가 되는구나. 그래서 봐. 그러면 저걸 쏴서 이것만 분리가 되는 건 아닐 것 같은데. 에이, 뭐가 돌아가야 보여드리든지 말든지 할 텐데 아쉽게도. 그래서 봐, 이걸 끼는 거구나. 이런. 근데 어떡하죠? 고장나서? 에이, 아깝다. 하여튼 저거 끼내서 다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아, 뭐 이렇게 쉽게 고장나? 제가 뭐 이렇게 터프하게 했나요? 에너지 돌리는 것도 문제 없고. 이게 전혀 안 돌아가는 건 아닌데 거의 안 돌아가네요. 아, 나 참. 뭐가 지금 맞물리는 게 빠진 것 같은데 안쪽에 제품 자체가 좀 부실한 것 같네요. 예. 하여튼 이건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생긴 것만 이렇게 생겼다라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, 이런, 예. 할수봐. 1번을 어떻게 끼우는 거야? 이게 어떤 스텝? 피규어는 분리가 진짜 안 되는 것 같고요. 이게 보시다시피 발이 쏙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분리는 안 되는데, 이거를 놓고 돌리서, 이 쇠가 돌아가면 무진장 아프겠죠? 이건 저 쇠입니다. 쇠에서 이거 돌리면 안 되고, 여기 있네요. 스핀링 피규어를 그림과 같이 장착을 하려는데, 이 애매해. 링들을 그러니까 이것까지 발사를 같이 하나 본데요. 좀 무식하게 하는 것 같은데, 아무래도 저거 한번 다시 꺼내서 보여드려야겠네요. 하여튼 참고로 이런 제품이 있다는 것만 아시고요. <laughs> 예, 고장이 좀 잘 날 수도 있다는 것 같습니다. 예, 참고해 보시고, 아무래도 저거 먼저 보여드릴 것 같고요. 이건 하여튼 이렇게 생겼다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